일단 첫 판이고 집중을 좀 할게요. 녹턴이 대회에서 자주 나오잖아요, 요즘. 좀 초반 킬 안 나오는 큐에서나 좋지, 킬 잘 나오는 판은 별로야. 애들이 하도 당하니까 이제 정치당하기 쉽다. 어쨌든 초반 갱은 구리잖아, 녹턴이 좀. 초반에만 안 당하고 막 이제 중후반까지 간다. 그럼 무조건 좋지. 렐 top 지를 것 같은데.
First Blood.
해결자. 아, 초반에만 안 당하면 되는 건데 렐은 뭐 솔킬을 따이냐 제이스로. 어?
살아있는 이 세상이 너의 끝장내.
뭐야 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이거 뭐 말 다 했죠 이 정도면. 둘 다 플 쓰고 죽었고 개이득인데? 그냥 좀 버스나 타라 제발. 솔킬만 안 따이고 캐리 가능하다 이러면. 제이스가 변수긴 한데 이것도 아 죽을 것 같다. 근데 야, 제이스 왜 이렇게 불안하냐? 이거 포션 마시지? 비스킷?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야, 제이스 불안해서 미치겠어. 쟤 때문에 캠프도 못 돌아. 키키님 어서오세요.
다시 융. 스파크 준비 완료. 싸워보지.
다 잡겠는데, 하나 잡으면?
아군이 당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난 독립적인 고양이라고.
아, 레벨업이 안 돼. 저거
적을
아, 진짜. 아,
처치했습니다.
내 궁 너무 아깝다, 씨. 유미 잡을까 저거 잡을까 개고민했는데. 이건 라칸 잘못이 아니지, 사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냥 궁이 아까워서 그런 거야, 나는. 녹턴 궁 무조건 1kill 이런 인식이 있는데. 아, 뭔가 아쉽다. 저기서 챔프 잡아서 챔프 킬로 레벨업하고 궁 찍어서 다 잡는 그림 그런 거 생각했는데 안 되네, 이게. 그리고 들어오신 분들 좋아요 한 번씩만 더 좀 부탁드릴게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걸 생각했거든, 머릿속으론. 근데 뜻대로 안 됐어.
요네가 요즘 자주 나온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 레오폴드 탱키리스 갈추. 그거 아직도 안 막아지겠지, W로? 안 되네. 이거 버그야, hotfix야. 아, 그걸 모르겠네. 버그인지 hotfix인지. 안 뺏기지? 이게 저 티어뿐만 아니라 그냥 킬 먹고 굴릴 자신 있으면 무조건 그 원형낫이 좋아. 근데 이제 못 굴리고 무난하게 가고 싶다. 그런 불클 스트락도 괜찮고. 이건 좀 조합 보고 가면 될 것 같아. 근데 나는 어쨌든 먹고 내가 굴릴 자신도 있고 마침 원형낫이 버프돼서 상대 막 하드탱들 있는 거 아닌 이상 갈 거야, 원형낫을.
적을 처치했습니다.
근데 만약에 이런 판 렐하고 크산테 단단하잖아. 요네도 그렇고.
더블 킬.
내가 못 컸으면은 불클 스테락 갔을 거야, 이 판은. 근데 어쨌든 초반에 잘 풀렸고 하니까 이제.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그리고 뭔 렐 정글이냐 진짜. 대회도 아니고. 고tier에서 쓰는 거면 이해하겠는데 여기서는 렐 정글.
아군이 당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이거 한 칸 있구나. 없는 줄 알았는데 있는 거였네. 나이스. 집 가서 톱날하고 핑와 하나 사올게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벨 미드 쪽에 있을 것 같은데. 따이나? 신드라?
제압되었습니다.
풀도 있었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전장의 지배자. 아군이 당했습니다.
크산테 너무 단단해. 아, 이게 안 죽어?
전장의 화신.
잡았으니까 됐다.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제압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레라테 잘 당하네, 애들이. 일단 정글 기량 차이는 엄청 심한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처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캠프를 워낙 잘 먹어가지고 이제 곧 그거다. 버프 공유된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일부러 블루를 주기 위해서. 내 거 핑와 어디 있지? 아, 저게 내 거구나. 일단은 원형낫 하나 사올게요. 그리고 3코어로는 징수 이제. 또 죽는, 아, 제이스 불안해 죽겠다, 쟤. 계속 따이는데 존심은 있어가지고 저렇게 하는 거야, 쟤는.
적을 처치했습니다.
산테 좀 보여줘라, 위치. 그래.
학살 중입니다.
요네 할 때 궁 써볼까?
아군이 당했습니다.
지금 원형낫이 좋아서 빼네. 쇼진? 글쎄. 갈 거면은 불클 가는 게 낫지, 이코어로. 잡을 것 같은데, 혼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래. 이런 것까지 내가 봐주는 것도 좀 낭비긴 하다, 뒤에. 피지 어서 오고. 집 가서 톱날 하나 사올게요. 톱날 사고. 4862 어서 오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제 하루 쉬어서 일찍 왔어.
코코도 어서오고, 픽픽이 어서오고. 어디까지 가냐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안 될 것 같다. 그래서 내가 항상 템 두 가지 빌드 얘기해. 잘 크고 굴릴 자신 있으면 원형낫 징수 가고, 무난하게 가거나 이제 상대 조합이 탱밖에 없어. 그런 판은 이제 불클 스테락 가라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상황 맞춰서 보고 하면 된다 이거는. 근데 다른 사람도 아니고 나는 둘 다 이제 유동적으로 봐가면서 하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징수 다음에 그럴 때 이거 좀 봐가면서 돈 많아서 집 가고 싶은데 이거 꾸려야 되나? 나는 집 가고 싶었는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뭔가 아까운데. 용턴이기도 하고. 치속은 구려요 일단. 구려서 안 드는 거야 단순하게. 치속 드는 애들 거 끝나고 시간 보면은 몇 초 터트리지도 못하고 딜도 못 넣어 보면은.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챗 보이는 거 다 답해주고 있잖아. 내가 게임하면서 어떻게 일일이 다 답해줘. 다른 사람들은 게임 끝나고 질문하라고 하는데 게임 중에 나처럼 질문 답해주는 사람이 어디 있다고. 그리고 보이는 것들은 다 답해주고 있는데 못 들은 거지. 그냥 안 보는 게 아니라. 분명히 아까 얘기했구만, 질문한 거. 아, 저거 될 것 같은데. 아, 야, 이게 저렇게 가죠? 개오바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아쉽다. 나 죽으면 안 되는데. 아, 1,000원 먹었어, 제리가씨. 너무 아까운데?
더블 킬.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그니까, 아, 근데 초시계 방금은 솔직히 안 썼어, 일부러. 어차피 써도 맞아가지고. 이거 너무 아쉽네. 치속 들면 일단 흡혈이 없어서 난 그게 단점이라고 생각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둘 다 써봤는데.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그냥 가장 좋은 거는 다 써보고 본인이 편한 거 쓰는 게 맞다고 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차피 내가 백날 치속보다 정복자 좋다고 해도 치속 들 사람들은 들어가지고 얘기해줘도 의미 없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이게 가뜩이나 예전에 선열 중무 이때 흡혈 좋았는데 그거 너프된 상태라 승전보 정복자도 그렇고 그때였으면 치속 들어도 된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 너프 전이었으면.
전장의 지배자.
썰은 나오나?
마무리.
오늘 이게 첫판. 못 끝내면 어차피 이거 먹지? 첫판이야 이거.
템들이 지금은 하나밖에 안 가. 초시계 안 쓰고 가행 가긴 아깝고 그냥 무조건 발분 상위템. 발분 스테락이나 발분 불클 스테락 또는 발분 원형낫 징수 이렇게.
학살 중입니다.
어차피 나 궁 금방 돌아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거는 처음에 mid double kill에서 끝났다 게임.
전장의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트리플 킬. 소환사 한 명 게임을
깔끔하게. 아, 1death 조금 오겠지다 이거.
소환사 한 명 게임을.
1death는 신드라 주작. 솔직히 렐 정글 초반에 26점 나쁘지 않다. 아니 이렇게 했는데도 명예가 없어? 내가 상대팀이었으면 쟤네 못 이겼을 텐데 나. 우리 팀들. 뭐냐 이거? 정글이 지금 7,000원 차이 나는데 명예가 없다. 대박이다.